일도양단은 문자 그대로 한 번의 칼질로 두 조각을 낸다는 의미로 어떤 일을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이고 단호하게 결정하는 것을 비유합니다. 이 사자성어는 중국 고사에서 유래했으며, 과거 재판에서 판결을 내리거나 중요 결정을 할 때 빠르고 단호한 조치가 필요함을 강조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. 일도양단은 특정한 역사적인 이야기나 인물에 직접적으로 기인하지 않지만, 중국의 전통 법률과 재판에서 나온 고사성어로 여겨집니다. 이 표현은 주로 결단력을 강조하는 맥락에서 사용됩니다. 역사적 인물 사례로 고대 중국의 재판에서 사용된 파-, 사례로 판사가 복잡한 사건에 대해 신속하고 단호한 판결을 내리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. 이는 법의 집행을 머뭇거리지 않고 확실히 처리함으로써 정의를 신속히 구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현대적 적용 사례로는 기업 경영에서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씨이오나 경영진이 큰 위기나 중대한 선택 앞에서 빠르고 결단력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. 예를 들어 대규모 프로젝트를 즉각 중단시키거나 신기술에 대한 투자를 단호하게 결정하는 것 등이 일도양단의 현대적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.